오늘의 양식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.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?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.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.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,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. 아멘. 천국을 소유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배울 수 있고 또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믿음이 있습니까? 나는 몰라요. 그러면 누가 압니까? 주님이 아시겠지요 뭐. 그렇게 두루뭉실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않으시죠? 내가 믿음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비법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신앙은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과 천국에서 상받는 면류관의 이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것이 맞습니다. 그런데 잘 하고 계신가요? 저도 이제야 두 손녀딸을 가까이에 두고 행복한 시간을 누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손주들이 얼마나 예쁜지 다 아시죠? 거기에다 집사님께 인사해야지, 이거 할머니 갖다 드려, 헌금해야지, 찬양할 때 춤춰야지, 이젠 시킬 것도 없이 자동으로 합니다. 십육 개월 된 그린이가 아니야, 싫어 고개를 가로 저을 때도 종종 있지만 부모가 결정하면 아직은 그대로 복종합니다. 순종이 더욱 좋겠지만 어른들의 권위에 복종하는 것도 얼마나 복된 일인가 알게 되었습니다.
우리 신앙생활 속에도 더 높게, 더 많이, 더 잘해야만 한다고 세상 풍조와 자기 의에 쩔어 있는 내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주님은 내 모습 이대로 받으시고 사랑하십니다. 그리고 진실로 어린아이같이 주님만 의지하는 작고 낮은 나를 주님이 매우 기뻐하십니다. 또 내 맡은 작은 일에 충성된 자를 주님은 더욱 사랑하고 크게 인정하십니다. 스스로 무거운 짐지고 괴로워하지 마세요. 어린아이같이 겸손한 심령으로 사랑받고 기뻐하며 날마다 평안과 행복 누리시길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 되게 하옵시고 어린아이 같은 저희를 참 기쁨 넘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